1971년에 미국이 월남전 하면서 돈을 뽑았었어요. 그 전에는 금본위제로 달러를 뽑았었단 말이야. 금본위제로 달러가 패권을 차지하게 돼. 기축통화의 위치를. 근데 미국이 베트남 전쟁한다고 이러면서 뽑았은 거야, 돈을. 너무 많이 뽑았었어요. 그래서 유럽, 프랑스, 영국 얘네들이 야, 금 이제 돌려줘. 너네들 돈 너무 많이 뽑았어서 이제 불안해서 못 맡겨두겠어. 금 내놔. 그러니까 없어. 배째 이런 거야. 닉슨 쇼크라 그래 그걸. 닉슨이 배째라 그랬어. 우리 금 없어. <laughs> 그러면서 이제 기축통화의 위치를 상실할 위기 상황에 미국의 외교 천재 헨리 키신저가 1971년에 사우디랑 협상을 맺어. 중동에서 석유를 사고 팔 때 달러로 거래하게 해라. 그러면 너네 사우디 왕실을 지켜주고 전쟁, 국방 이런 거는 우리가 다 책임져 줄게. 그 대신에 달러로 석유를 사고 팔게 거래를 하고 미국 채권을 많이 사줘. 그래서 딜을 아주 멋있게 맺은 거야. 그러면서 페트로 달러 시대가 시작된 거지. 어떤 나라건 석유는 필요하니까 중동에서 수입하면서 무조건 달러를 쓰게 된 거야. 이 수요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 거 아니야. 미국의 달러가 안정적인 기축통화의 위치를 유지하려면 수요가 있어야 되잖아. 수요. 필요해야 되잖아. 근데 석유를 살려면 무조건 달러가 필요하니까 이제 달러가 다시 기축통화의 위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된 거지. 수십 년간. 그런데 몇 년 전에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가 까시꾸지라고 하는 좌파 언론인을 암살했다는 뉴스를 미국에서 내보내는 거야. 사우디가 미국의 달러 기축통화 위치를 지켜주고 미국 무기도 막 수백조 원을 사줬는데 갑자기 빈살만 사우디의 최고 실권자인 이 왕세자가 암살 주동자라고. 그래서 얘가 빡돌기 시작한 거야. 그러면서 미국과의 거리두기 하고 이제 달러로 거래 안 할 거다. 나 중국 쪽에 줄 설 거다. 이제 너네들이 우리 사우디 왕실 안 지켜줘도 돼. 러시아랑 군사협정을 맺어. 러시아가 사우디 왕실을 지켜준다. 그리고 중국이랑 러시아든 어떤 나라든 계속해서 오펙까지 다 꼬셨어. 이제 달러로 석유 거래 안 할 거야. <laughs> 이런 거야. 지금 독일도 줄 서고 있고 많은 나라들이 지금 중국, 러시아 쪽에 줄 서고 있어. 이게 사실인데 내가 이걸 선동해서 뭐하게. 미국은 유태 권력이 언론을 다 쥐고 있어. 얘네들이 유리한 것만 보도를 하는데 그것만 듣는 애들은 헛똑똑이들이 그 세계 국제정세를 잘하는 척하고 있는데 실상은 그게 아니라고. 그래서 지금 달러 패권을 상실하기 직전 상황이야, 미국이. 달러 기축통화의 위치 잃어버리면은 미국도 끝나는 거거든. 그래서 달러 패권 잃기 전에 전쟁은 분명히 일으킬 거야. 중국이 됐건 사우디가 됐건. 그래서 마지막 전쟁은 한번 일어난다. 미국도 악의 축이 아니라 미국이 원래 악의 축이야. 세계의 모든 전쟁의 뒤편에는 항상 유태 권력이 있어. 이 정도만 해줄게. 그래서 사우디가 중국, 러시아랑 완전 한편이 됐어 지금. 미국이 똥줄이 타는 거야. 그래서 바이든 할아버지가 치매도 왔는데 힘든데 사우디까지 날라갔던 거야. 뉴스 기사에는 어떻게 나오냐? 오펙 원유를 증산해 달라고 요청하러 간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야. 마음 다시 고쳐 먹지 않겠니? 응? 미안했어. 까시꾸지 암살했다고 한 거 미안했어. 우리가 지켜줄 테니까 그냥 우리랑 계속 가자. 이거 꼬시러 갔는데 빈살만이 쌩 깠어. 그리고 러시아랑 군사협정 맺어. 미국이 정의가 아니야. 미국은 세계의 경찰을 자처하지만 돈이 있는 곳에만 출동하는 조폭 같은 놈들이지, 경찰이 아니라. 돈 안 되는 데는 출동하지 않아. 그게 경찰이냐? 미얀마든 어디다 내전이 일어난다, 민주화 운동이 일어난다 이런 데는 아예 신경도 안 써. 돈 안 되는 나라는. 돈 되는 나라들, 중동, 유럽, 대만, 한국, 일본 요쪽에만 관심을 가지지. 돈 되고 무기 팔고 이런데. 깡패국까지, 조폭국까지. 겉으로는 경찰이지만 돈 안 되는 곳은 출동을 안 해. <laughs> 중국이나 미국이나 똑같은 same shit이야. 중국만 나쁘다고 하는 거는 잘못된 국제 정세를 바라보는 시각이라고. 미국도 나쁘게 알고 있어야 돼. 중국만 나쁘다 그래, 러시아만 나쁘다 그래. 미국도 만만치 않게 더러운 새끼들인데 그렇게 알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국제 정세를 제대로 바라볼 수가 있어요.